그냥 누워서 눈 뜨지 말고 그냥 눈 감고 계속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
예.
어?
절대 눈 뜨지 마요.
그니까.
절대. 왜냐면 천이낙이 좀 겁을 먹어봐야 되니까 진짜 소중한 사람이 한번 죽을 고비에 지금 왔을 때 이 새끼가 진짜 뜨지 마요.
그런 연기 내가 자신 있어. 그러니까 나 입에 물을 머금고 있을 거라니까.
오케이.
입 머금고 눈 감고 그냥 죽은 척하면 되잖아.
오케이. 죽은 척 하고 있고 이 나이가 뭘 하든 그냥 가만히.
아, 알았다니까. 말 존나 많이 하네?
뭐 몇 마디 하지도 않았는데 바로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할게요.
그러니까 하면 되잖아요. 시작할게요.
오케이.
나 죽었어 지금. 죽었어.
<laughs> 아니 잠깐 아니 누가 그러고 물속에 빠져갖고 기절을 하냐고.
왜 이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laughs> 그런 느낌. 오케이, 좋았어. 이대로 여기서 못하니까 형 자리만 옮길게. 빨리 와요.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라는 거야.
가만 있고.
눈 감고 그냥 입 다물고 닥치고 있으면 되잖아.
아, 미간 펴. 미간을 펴라고. 미간을. 왜냐면 지금 형 기절해서. 이렇게 이 상태로 가만히 있으면 된다. 딴짓거리 절대 하지 마. 애들 오면 바로 바로 하는 거야 그냥. 야야야야!
왜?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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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왜 그래?
야, 이거
형!
무슨 일이야?
어떻게 해?
형!
야, 이거 어떻게 해?
형!
저기 형! 형! 야, 이 형 정신 차리게 뭐 좀 해봐 빨리.
형!
왜 어떻게 된 건데?
야, 형!
형!
형! 형! 야, 어떻게 해?
야, 숨을 아예 안 쉬는데?
야, 이거 어떻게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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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야.
아우, 야, 야.
야, 일단 이 형 죽을 것 같아.
그래, 야, 이거 체온 유지를 좀 해야 돼, 이 형.
형! 형! 형!
야, 야, 비켜봐, 비켜봐. 체온 유지해야 돼, 체온 유지. 야, 뭐 또 없어?
형!
야, 형! 야! 야, 이 형 체온 안 떨어지게 해야 돼, 체온.
형! 형! 야, 아예 깨질 않잖아, 지금.
형, 형, 형! 형!
야야야, 네이버 봤는데 바지를 벗기라는데?
바지를 벗기라고?
벗겨? 벗겨.
벗기자, 그럼.
야,
해봐, 해봐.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형!
형, 형! 형!
형, 오리집은 어떡하라고!
형!
형 없으면 메뉴집은 어떡하라고!
야, 아니야, 야, 야, 아직 지금.
아, 숨을 아예 안 쉰다니까.
아니야, 붙어있어, 붙어있어. 모가지 움직여, 모가지 움직여.
야, 이걸로, 야, 사람들 있으니까 이걸 가려.
아니, 코에 숨을 안 쉬는데 무슨 뭐가 붙어있다는 거야?
야, 사람들 있으니까 가려봐, 이거.
야, 벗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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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겨.
야, 사람들 있어.
야, 일단 중요 부위만 가릴게, 내가.
아, 지금 거의 벗겼어! 야, 괜찮아.
됐어, 됐어, 됐어.
야, 호흡 괜찮아요?
아, 형!
야,
형!
아이, 씨, 왜 들어간 거야, 근데?
야, 형, 어떻게. 저러기 형! 야, 일어나!
야, 벗겼어, 다 벗겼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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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형 죽어!
형!
철욱이 형 매니저 하면!
야!
오늘 막 죽갈라 그러잖아.
형! 형, 아직 안 돼, 형!
형!
형, 아직 갈 때 안 된다! 형! 형, 진짜 일어나, 형!
아,
저러기 형! 형!
형! 형!
야, 뭐 좀 해보라고, 빨리!
형!
야, 인공호흡 할 수 있는 사람.
이락이 할 수 있어, 이락이!
야, 너 할 수 있지, 인공호흡 할 수 있지.
쟤!
이게 원래 이거부터 해야 돼. 이거 뭐지? 심폐소생술부터 해야 돼.
아, 치워, 그럼 이거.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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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빨리 해봐. 심폐소생술 해봐.
해. 넌 이빨 닦고 왔냐? 안 닦았어. 빨리 해봐. 빨리 해, 빨리, 빨리.
야, 근데 야, 춥다고 덮어주는데 왜 이렇게 찬물을 계속 뿌려? 해봐.
아, 뭐야, 무릎 아프다.
해봐.
형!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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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아, 20, 30배 이걸 빨리 하고 했어야지.
야야야.
왜?
여기다 이걸 꽂으면 줘. 됐어.
너 뭐하냐?
야, 나와봐, 나와봐. 이거 꽂으래.
아니, 이거 가려줘야 돼. 야!
야, 됐어.
야, 이거 왜 빨리! 형! 형, 괜찮아? 재록이 형! 형, 정신 차려봐봐! 어? 야, 이러면 안 것 같은데? 형, 괜찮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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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아니, 씨발, 뭔 냄새야? 형, 우리 다 알고 있었어.
형. 그냥 형 괴롭히려고 한 거야. 애들 다 알고 있었어.
야, 바지 좀 입혀줘, 빨리.
형.
여기 형, 여기 새로운 친구가 왔어, 여기 이쪽에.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 여기 새로운 친구가 왔어요.
아이 씨발. 개쌍놈 새끼가 씨발 장난하나 지금.
형, 형, 근데 이게.
아!